삼십칠이 조금 안 되네요.
본격적인 가을로 접어들어 출조길에 나선 발걸음이 한결 가볍습니다. 가을답지 않게 하늘이 잔뜩 흐리긴 하지만 계절에 대한 기대감은 청명한 날씨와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방송 진행자 일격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제 이 전북권 제 거주지 이제, 어, 이 지역에서 또 나름 좀 유명한 큰 대형 저수지인데요. 어, 좀 대물을 노리는 그런 조사님들이 많이 찾는 소위 말하는 뭐 한방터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올 여름에는 뭐 녹조도 워낙 많았었고 너무, 너무 무더운 날씨에 뭐 마음에 드는 조과를 보지 못했는데요. 이제 비가 좀 어느 정도 와서 이제 바닥 수온 좀 떨어지고, 그리고 이제 하루에 한 일 퍼센트 정도씩 물이 올라오고 있는 상태라 오늘 이곳에 한번 누림수가 있어서 찾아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자리한 곳은 이제 중류 이 지역에 자리를 했는데요. 나름 뭐 수초 형성이 잘 돼 있는 곳이라 오늘 좀 기대를 갖고 낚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앉은 자리는 어, 바로 앞에 직벽처럼 경사가 툭 떨어지는 그런 자리입니다. 그래서 어, 좌측에 이 점 사 칸 제일 짧은데도 이 미터 넘게 수심이 나오고요. 예, 먼 중앙으로 나가도 뭐 한 이 미터 오십, 한턱 떨어지고 좀 완만하게 흘러나가는 그런 바닥 지형입니다. 왼쪽은 연이 좀 있고요. 중앙 부근에는 듬성듬성 마름이 있고, 우측에는 나무 옆쪽으로 이 떼짱과 이 마름이 좀 있어서 어, 생각보다 수초 여건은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사실 오늘은 이 옆에 있는 좀 대형 저수지를 출조를 예상을 했었는데요. 어, 새벽에 들어가 보니까 아직 뻘물이 가라앉지 않아서 급하게 이제 출조지를 좀 변경을 했는데요. 다행히, 어, 오늘 뭐 출조하신 조사님이 없어서 나름 괜찮은 포인트에 이렇게 앉게 됐습니다.
뭐 마음에 드는 포인트이긴 한데 뭐 조간 또 해봐야 알겠죠. 오늘은 뭐 이 점 사 칸에서 사 점 사 칸까지 총 열두 대 편성을 했고요. 뭐 긴데 위주의 낚시가 아니고 짧은데 수초에 붙여 나가는 식으로, 그리고 앞쪽은 마름에 띠 형성된 대로 넘기고 앞에 치고 이런 식으로 해서 대편성을 이렇게 맞췄습니다. 어, 이곳은 뭐 배스도 많지만 워낙 블루길 개체수가 많은, 어, 좀 이제 터가 아주 센 그런, 뭐 말씀하셨듯이 이게 한방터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 지역에 주거지가 가까워서 일 년에 한 두세 번 정도 출조를 하는데요. 사실 음, 좀 쉽지 않은 곳이기도 합니다. 뭐 중앙 부근에는 오늘 뭐 배도 보트도 한 서너 대 떠 있고, 제 우측으로도 한 두세 분 조사님들이 계시는데, 와서 좀 물어봤더니 뭐 초저녁에 뭐 턱걸이급 요런 거 한두 마리, 그리고 뭐 새벽녘에 뭐 터트리셨다고 얘기를 하는데 뭐, 뭐 허리급 정도 그런 거랑 두 마리 터트렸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다행히 뭐 사이즈 상관없이 초저녁에 좀 입질을 볼 수 있었으면 좀 아무래도 좀 그런 기대를 갖고 낚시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이제 상류가 두 군데입니다. 이렇게 기역자로 꺾어진 곳이라 기역자 아래쪽이 제방, 올라와서 여기가 이제 첫 중류 겸 상류, 또 좌측으로 쭉 올라가면 이제 최상류가 되겠죠. 물 들어오는 곳. 여기도 중류이면서 막다른 이 상류처럼 역할을 하는 곳인데, 제가 이제 우측권에서도 이제 물이 들어오는 그 유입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나름 수초 여건도 좋고 또 이제 붕어가 나오면 좀 큰 붕어가 나오지 않을까 예상해 보면서, 제가 아직도 뻘물이 살짝 덜 가라앉은 상태라 지렁이도 좀 준비를 해왔는데요. 워낙 블루길 개체수가 많아서 어, 지렁이는 뭐 새벽녘에 좀 그렇게 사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뭐 엊그제까지는 대낮에 온도가 뭐 삼십 도 이상 더웠는데, 비가 온 이후로 지금 뭐 한 십오 도 가까이, 새벽녘에는 십 도, 십일 도까지 좀 추운 날씨가 예상이 되는데요. 어, 저는 뭐 개인적으로 좀 쌀쌀한 날, 날씨를 좋아해서, 어, 그나마 좀 편한 낚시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이 자리 포인트 선택한 이유는요. 어, 우측이 원래는 뭐 고사목도 있고 연도 있고 좀 평소 좀 물이 많을 때는 그 포인트가 좋은데, 지금은 뭐 저수율이 지금 칠십 퍼센트 좀 넘어가면서 우측권은 좀 수심이 안 나오는 편이고요.
여기는 이제 나름 포인트 그 수초 여건도 좋고 수심이 적당해서 오늘 이쪽 자리에 앉게 됐습니다. 그래서 뭐 수초 자체도 연, 뭐 마름, 떼짱 뭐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형성이 돼 있어서 아무래도 한방터 위주의 낚시에서 좀 노려볼 만한 포인트가 아닌가 해서 이렇게 앉게 됐습니다. 그 뭐 저 왼쪽에 최상류 쪽도 어 원래 평소에는 좀 좋은 포인트인데요. 그쪽은 아직 녹조가 너무 쪄들어서 낚시하기가 좀 불편한 상황이라 어 오늘은 이쪽에 자리하게 됐습니다.
오늘따라 출조한 조사들이 없어 저수지가 한산한 모습입니다. 덕분에 마음에 드는 포인트에 자리를 잡고 대편성을 마쳤습니다. 해가 짧아진 데다 날씨도 흐릿해 서둘러 찌불을 밝힙니다.
여섯 시 반 정도만 되면 이제 해가 떨어지기 때문에 좀 식사를 빨리 마치고 지금 자리에 앉았습니다. 어, 잠깐 자리를 비운 사이에 뭐 두세 대 정도가 찌가 옆으로 좀 이동이 되어 있는데요. 어, 글쎄요, 그냥 잡어로 추정되긴 하는데 또 뭔가 그래도 알 수는 없지만 움직임이 좀 있다는 거는 나쁜 건 아니니까요. 이제 첫 미끼는 옥수수를 해서 일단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캠이 다 갈아 꼈으니까요. 이제 그루텐 조금 배합을 해서 이제 그루텐도 좀 짧은 데 위주로 해서 한 서너 대는 이제 그루텐으로 좀 같이 혼용을 해서 그렇게 이제 낚시를 해보려 하는데요. 어, 지금 우측에 나무 밑쪽으로 떼짱이랑 마름이 좀 산재해 있는데 그쪽이 지금 바닥이 좀 안 좋아서 지금 캐스팅을 몇 번 반복을 해서 구멍을 찾아 넣고 있긴 한데요. 아무래도 그 물속에 잠겨 있는 부유물이랑 떼짱이 뻗어나간 쪽이 어 좀 봉돌이 안착되는데 좀 간섭을 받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몇 번 좀 긁어내긴 했는데 그래도 이제 한 두세 번 정도 뭐 이렇게 캐스팅을 해야 안착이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오늘 낚시는 뭐 날씨도 뭐 선선하고 이제 해가 떨어지고 야간 시간에는 뭐 춥게 느껴질 정도로 이제 날씨가 떨어지긴 할 건데요. 제가 뭐 그런 좀 쌀쌀한 날씨를 좋아하기도 하지만 워낙 며칠 전까지 무더웠기 때문에 어떤 좀 조황에 있어서는 좀 조금 더 좋은 환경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 무더위도 올해는 뭐 제가 낚시를 수준이 즐겼을 때 올해처럼 이렇게 더위가 오래 가는 적이 없었던 것 같은데, 지금 뭐 시월 달에도 계속 더웠었는데 다행히 오늘은 한 십오 도 이상 일교차가 크기 때문에 그래서 새벽에 좀 마-, 물이 많이 좀 식으면 워낙 좀 큰 개체수가 있는 곳이니까 어, 다른 때보다도 조금 더 기대감이 커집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다양하게 미끼 섞어가면서 공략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이제 뭐 캐스팅 후에 회수를 해서 봉돌을 좀 만져본다거나 이게 물바가지 이렇게 떠놓은 걸 이렇게 만져보면 며칠 전과는 확연히 수온이 좀 떨어진 걸 느낄 수 있고요. 사실 뭐 저번 얼마 전까지도 제가 뭐 조황이 좋지가 않아서 사실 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좀 그냥 붕어 얼굴을 볼 수 있는 곳으로 가야 되나 이런 고민도 많이 했는데, 뭐 그런 조바심보다도 원래 제가 하던 낚시 스타일대로 조금 좀 큰 붕어 나오는 쪽으로 좀 힘들지만 이렇게 선택을 해서 오늘 낚시를 해보려 합니다.
아직 어둠이 내리기 전이지만 찌불이 조금씩 밝아지고 있습니다. 아직 이렇다 할 어시는 없지만 미끼에 대한 반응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낚시는 평소보다 좀 더 기대가 됩니다.
어, 지금 일곱 시 반 넘어간 시간에 한 마리가 나왔는데요. 글루텐을 꼈을 때 잡어 입질이 좀 바로바로 붙어서 준비해온 지렁이를 한번 달아보면 어떨까 해서 이제 좀 부르기인지 좀 판별을 해보기 위해서 지렁이를 한 마리 달아놨는데, 지금 육 번대 사공칸에서 지렁이 먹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깐죽깐죽 되는 게 뭐 거의 부르기를 아닌가 생각을 했는데, 뭐 한 여덟, 일구, 일곱, 여덟 급 붕어 한 마리가 나왔습니다. 근데 지금 기온이 떨어지고 좀 그래서 그런지 붕어는 이쁘긴 한데 상처는 없이 깨끗하긴 한데 거의 은색 붕어네요. 바로 풀어주겠습니다. 참 오랜만에 초저녁 입질 보네요. 지렁이 씨알이 좀 자라서 한 세 마리 정도 이렇게 누벼 깨기로 해서 이렇게 미, 미끼 한번 두세 대 정도 더 지렁이 활용해서 낚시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좀 전에 나왔던 그 사공대에서 지렁이 먹고 나왔습니다. 지금 제가 정면에 한 세 대를 어, 아까 지렁이 입질 받은 이후에 계속 지렁이를 꼈는데요. 뭐 아홉 시급 좀 되겠네요. 어, 사실상 뭐 외래어종이 많아서 그 새물도 들어오고 해서 새벽녘에나 지렁이를 좀 활용을 해보려고 지렁이를 준비해 왔는데, 아까 블루길 입질이 자꾸 붙는 것 같아서 좀 확인을 해볼 겸 해서 지렁이를 꼈는데, 어, 오늘은 찬물의 영향과 약간 뻘물이 있어서 지렁이가 좀 먹는 것 같습니다.
지금도 앞에 그 세 대가 이제 지렁이 넣으면 이제 불을 같으면 바로 붙을 텐데 조금 간격을 두고 살살 붙는 거 보니까 붕어 입질인 것 같아서 좀 약한 입질 기다렸다가 끌고 가는 입질에 깠는데요. 붕어는 좀 이쁘네요. 깨끗하네요.
외래어종이 서식하는 곳이라서 밤이 돼서야 지렁이 미끼를 사용해 보았는데 기대보다 빨리 붕어와 만날 수 있었습니다. 외래어종의 성화가 없어 좀 더 적극적으로 지렁이 미끼를 사용해 보려 합니다.
짜짜짜짜. 이건 사이즈는 좀 되는데 연에 살짝 감았네요. 에헤이.
연거푸 입질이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조금 전 낚았던 붕어들보다는 묵직하게 전해지는 감각에 흥분이 고조됩니다. 좀 전까지 크지 않은 붕어들이 가벼운 손맛을 전해줬다면 이번 붕어의 저항은 만만치 않습니다.
어, 요건 좌측 이 번 대 상공대에서 연 쪽에 바짝 붙여놓은 데에서 옥수수 먹고 나왔습니다. 지렁이를 정면에 세대 편성을 했는데 지렁이 입질도 좀 약하게 표현이 됐는데, 사실은 오늘 제일 좀 기대치가 높았던 데가 이 번 대 저 연 사이 거기였는데, 어, 생각대로 조금 사이즈 괜찮은 게 나와주네요. 한번 개척 한번 해보고요. 삼십육 점 오 정도 나오네요. 삼십칠이 조금 안 되네요.
나오다가 연에 한번 감고 다 나와서 여기 줄 풀리는데 한번 감아서 약간 낚싯대 텐션을 풀어줘 갖고 앞쪽으로 나가게 한 다음에 다시 좀 당겨서 그래도 뽑아냈네요.
오늘따라 활발하게 움직이는 붕어들에게 고마운 마음까지 듭니다. 가을로 접어들면서 낚시 자체도 한결 편해졌지만 붕어의 활동성도 여름과는 확연히 다른 모습입니다. 즐거운 밤을 지나고 아침이 밝아옵니다.
지금 여섯 시가 넘어가면서 동이 텄습니다. 그래서 지금 햇살이 조금씩 올라오고 있는 상황인데, 어, 지금 맨 우측에 이 점 사 칸대에서 뭐 턱걸이급 꽉 찬 아홉, 아, 아홉 시급이 하나 나왔습니다. 근데 사실은 지금 우측에 두 대는 나무 밑에 마름이랑 뗏장이 산지에 있는 그 가운데 길목을 친 건데, 아무래도 바닥이 좀 많이 지저분해서 사실 좀 기대감이 없던 건데, 글쎄요, 아침에 조금 뭐 활성도가 있어서 그런지 그래도 한 마리가 나와주네요. 어, 붕어 진짜 깨끗하네요. 근데 이제 시간이 아홉 시가 다 돼갔습니다. 근데 지금 오늘 날이 흐려서 그런지 이게 해가 퍼지질 않고 그냥 날만 밝았는데요. 뭐 새벽에 원하는 사이즈 붕어를 만나보진 못했어도 어제 초저녁에 뭐 충분히 입질을 뭐 몇 번이나 봤기 때문에 이제 그걸로 만족을 하면서 이제 오늘 낚시 마감하려 합니다. 뭐 저뿐만이 아니고 이런 뭐 대물터에 출조를 할 때는 거의 뭐 꽝 칠 각오를 하고 들어오는데요. 그래도 뭐 오래간만에 대물터 와서 이제 뭐 빈손으로 돌아가진 않아서 그건 다행으로 여기면서 그래서 이제 뭐 큰 비나 이런 거, 뭐 악재만 없으면 좋은 곳 선택하셔서 이제 손맛을 여기저기서 이제 볼 수 있으리라고 생각되고요. 저 역시 또 이제 다음 주 출조 때 신중히 좋은 장소 선택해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낚시는 여기서 마감하고요. 시청자분들께 감사한 마음 전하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요거 어제 잡은 거 풀어주면서 마감하겠습니다. 오! 이거 다리가 싫으니?